난주아TV입니다. 1차 산행 마치고요. 지금 2차 산행 가려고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이제 2차 산행도 가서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성환 구독자님이 장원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서 2차 산행은 제가 <laughs> 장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원해.
그래도 입병 개체 좋은 거 한 두 개 개체 했습니다. 제가 일단
했어요, 몇 개. 몇 개 되더라고.
제가 결과물은 이제 저녁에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 산행해서 다시 영상 올릴게요. 지금 2차 산행 왔습니다. 2차 산행 왔고요. 지금 올라가는 중에 이렇게 이제 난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가 어디죠, 형님? 도곡마을? 여기 2차, 여기는 도곡마을이고요. 그래서 이제 좋은 개체들이 많이 나왔다 하니까 이쪽도 한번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개체 만나면 바로 영상 올려드릴게요.
요 생각하고 요 잘 싸가지고 가라고.
자, 지금 2차 산행 중에 여기 생강근 밭을 하나 만났습니다. 근데 생강근 이거 지금 당겨서 지금 확대를 해보는 건데요. 잎이 아주 그 끝잎이 둥그렇네요. 이거 하나 지금 채란을 하나 했습니다. 이건 가져가서 집에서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차 산행 중에 호, 한입 호, 한입 호 했네요. 호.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호가 한 줄 이렇게 양쪽으로 다 먹었는데, 이게 신화에는 별 나오지 않고 이 모축에서 호가 이렇게 한 줄이 먹었네요. 일단은 채란을 해가는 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이 한 줄 호라도 건진 게 다행이네요.
다음 영상 다음에 좀 올리겠습니다. 아, 지금 하산 중에 여기 생강근 밭을 만났습니다. 생강근 밭을 만나가지고 지금 엎드려 가지고 박박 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강근 밭, 이렇게 생강밭이 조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밑으로까지 여기 또 그렇고 이쪽에서 입병 개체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저 조종환 형님은 지금 <laughs> 돌에 껴갖고 못 캐고 있습니다. 아, 오, 저거 되게 좋은 거 보인다. 봐보세요. 오, 닭발뿌리. 아, 아주 좋아요. 오, 좋네요, 아주. 이건 형님이 가져가고 이건 나 주면 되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자, 좀 이따 다음 영상 또 찍겠습니다.